지난 금요일이죠. 이동관 방송통신위원장 후보자 청문회가 열렸습니다. 민주당은 후보자의 불법 행위와 위증이 드러났다며 임명 불가는 물론 수사 대상이라며 법적 조치까지 예고를 하고 있습니다. 반면 국민의힘은 인사 발목 잡기다 이렇게 비판을 하고 있고요. 또 이동관 후보자가 편파 왜곡, 또 특정 진영 선동 스피커 역할을 해온 공영방송을 정상화시킬 적임자라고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당초 야당은 청문회 송곳 검증을 별렀습니다. 그런데 내내 이 신경질적 반응 고성만 오갔고 결정적 한방은 없었다, 이런 평가입니다. 오죽하면 이제 자진 사퇴할 의향이 있느냐는 야당 의원 질문에 이동관 후보자가 점심 먹으면서 생각해 보겠다 이런 말을 했는데 이게 뉴스의 헤드라인으로 뜰 정도였습니다. 자, 혹시 기억나는 장면이 있으신지 우리 박원석 의원님.
지금 말씀하셨던 장면이 기억이 나는데요.
네. 네.
그러니까 이게 인사청문회에 출석한 그 청문 대상자로서는 해서는 안 되는 언행을 한 거죠. 그건 마치 이제 청문위원들을 조롱하는 듯한, 그리고 그 장면을 지켜보고 있는, 더 나아가서는 국민들을 조롱하는 듯한 그런 모습에 지나지 않는다고 보고요. 저는 그 한 장면이 이동관 후보자의 모든 것을 전 보여줬다고 생각합니다. 과거 이명박 정부에서 같이 근무했던 분들도 이동관 후보자에 대해서 평가가 굉장히 박해요. 저런 면모 때문에 저는 그렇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애초부터 이분은 청문회에서 어떤 의혹이 제기되든 어떤 문제가 되든 그에 대해서 성실히 소명할 의지나 생각이 없었다. 어차피 대통령이 임명할 거. 그렇다 보니까는 사실상 자료도 거의 안 냈지 않습니까? 이거는 뭐 인사청문회 검증을 방해하겠다는 거고, 사실 이게 인준이 아닌 인사청문회의 실효성에 대해서 정말 회의감이 드는 그런 장면이 계속 반복되고 있거든요. 지난번에 통일부 장관 인사청문회도 김영호 통일부 장관이 자료를 거의 안 낸 데다가 답변을 계속 그렇게 반복을 했습니다. 이건 개인의 사생활 문제이기 때문에 답변 드릴 수 없다. 아니, 피청문 대상자가 본인의 도덕성이나 이 자질에 대해서 검증을 하는 국회의원들의 질문에 대해서 사생활이어서 답변할 수 없다는 인사청문회는 전 처음 봤어요. 근데 이 정부 들어서 갈수록 인사청문회가 그렇게 변질이 되고 있어서 이게 과연 인사청문 제도가 더 이상 의미가 있나 이런 생각이 들 정도고요. 이게 악화가 양화를 구축한다고 계속 이렇게 됩니다. 그러니까 지난 정부 때도 저는 마찬가지였다고 봐요. 지난 정부 때도 일부 국무위원 인사청문회에서 비슷한 일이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나쁜 것만 보고 배운다고 똑같이 그걸 갖다가 반복하는 거예요. 저는 그 아주 이 결정적인 그 결정판을 이동관 후보자가 보여주고 있다고 생각하고 다른 걸 다 떠나서 MB 정부 때 객관적으로 제기된 이 공영방송에 대한 편성 개입, 언론 장악 논란만으로도 저분은 방통위원장 후보자로서 자격이 없습니다. 아니 굳이 사람이 많은데 왜 저런 분을 데려다가 언론 장악을 잘해서일까요? 저는 그런 생각밖에 안 듭니다.
예. 우리 정 교수님은 어떤 장면이 떠오르십니까?
예. 예, 저도 뭐 점심 먹고 생각해 보겠다. <laughs> 이동관 후보자가 제가 개인적으로 뭐 안다고 말씀 한번 드렸는데 굉장히 저돌적인 씩씩한 스타일의 이런 사람이에요. 성격이 뭘 감춘다든가 뭐 돌려친다든가 이런 스타일은 아니고 때로는 너무 좀 지나치다 싶을 정도의 이제 직선적으로 이제 나가는 사람인데 청문회에서 굳이 청문위원들의 비위를 맞추지는 않았죠. 뭐 논란의 대상이 되는 여러 가지 이슈에 대해서 대답을 충분히 했느냐 안 했느냐 문제는 저는 청문위원들한테도 문제가 있다고 봅니다. 사실은 이동관 후보자 얘기가 나온 지가 지금 뭐 한 서너 달 되잖아요. 근데 그동안에 계속 뭐 있다가 청문회에서 뭔가 터지기를 바라는 게 이제 그 뭐 야권 지지자뿐만 아니라 국민들에서도 뭐 궁금함이 많았는데 한 방이 없었어요.
네.
그렇게 뭐 학폭이라든가 언론 장악이라든가 많은 그 시비가 있었는데 정작 당일날에는 한 방은 그냥 뭐 잽도 하나 없더라고요. 그래서 도대체 이 민주당 사람들은 공부를 하고 나온 거냐, 준비를 하고 나온 이런 생각이 들 정도예요. 왜 그러냐? 겉으로는 이동관 공격해가지고 뭔가 좀 기세를 잡는 척하면서 그냥 용인을 하겠다는 거죠. 뭐 지금 승인 과정이 그렇지 않습니까? 이거 뭐 그 국회 승인이 아니고 동의가 아니고 대통령이 이제 한번 그 다시 한번 했다가 그냥 임명하면 끝나는 거거든요. 사실상 지금 임명이 된 건데 이렇다면은 민주당이 뭘 했냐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언론 노동조합에서 뭐라고 그랬습니까? 최민희를 물리면 이동관 쫓아내는데 앞장서겠다고 언론 노동조합에서까지 얘기를 했는데 최민희 카드는 딱 감춰두고 오로지 이동관 얘기만 겉으로만 한 거예요. 그러니까 민주당이 말이죠. 이런 점에서 좀 아쉽습니다. 민주당이 대표는 사법 리스크 때문에 지금 1년 반째 끌려다니고 있고 이런 개별적인 장관 청문회 같은 경우는 그냥 뭐 완전 그냥 프리 패스예요. 야당의 역할을 못 한다는 거죠. 내년에 총선도 있고 뭐 머리가 복잡하다 보니까 정신이 하나도 없는 건데 야당이 강해야 대한민국이 강한데 이 참 한심한 야당을 보는 것 같아서 이동관 이 청문회는 정말 그 소문난 잔치에 먹을 게 없었다 이렇게 봅니다.
네, 댓글 보니까 김두수 소장님, 그 민주당도 제대로 준비를 안 했다. 민주당에 그렇게 인재가 없냐, 뭐 이런 글도 올라와요. 특히 제가 볼 때는 그 인사청탁 관련해서 뭐 2천만 원을 받았는데 그게 곧바로 돌려줬느냐 아니면 며칠 지난 뒤에 했느냐 논란이 있었는데 1심 판결문에는 그 바로 돌려줬다고 돼 있지 않습니까? 그것도 이제 민주당이 혼선을 빚었잖아요.
예.
그런 것도.
아니 근데 뭐 판결문이 그게 진실인지 또 이 돌려받은 사람의 증언이 진실인지는 사실 대조해봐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돌려받은 사람 증언은 자기가 그 갔던 요구했던 직책이 안 되자 그제서 돌려받았다 두 달이 지났다고 이야기를 했고요. 이제 뭐 법원 판결문은 그 판결문 자체를 쓰면서 이제 이야기된 거니까 어디가 진실인지 두고 봐야 되는데 이제 한 방이 없었다 이야기는 민주당을 비판할 때 민주당 국회의원들이 새겨들어야 될 말은 틀림없는데 언론이나 이런 그 현재 상황에서 보면 지난 세 달 동안 거의 그냥 너덜너덜해질 정도로 두드려 맞았고 모든 것이 결격 사유고 후보자가 돼서도 안 될 청문 대상도 아닌 사람을 올려놓고 난 상태에서 그런 이야기를 하는 거는 전혀 이게 맞지 않다 이렇게 생각이 들고요. 정말 이동관 후보자 같은 경우에는 우리 사회에서 방송이 이렇게 어떤 그 공기로서의 공적 기구로서 방송이라는 걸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에 대한 이런 생각이 아니라 오로지 정권의 안정을 위해서 어떤 해결사를 하나 기용하는 그런 문제로 지금 전락해버렸습니다. 그리고 이 사람이 지금 이야기하는 게 모든 것 다 부인하고 사실관계 뭐 하다 못해 뭐 학폭 이야기도 CCTV로 찍어놓은 거 아니지 않느냐 이런 식으로 이제 구체적인 그리고 무슨 문건에 보고자 이동관 써놓은 것도 그것도 내가 안 했다. 뭐 홍보수석실 그것도 내가 몰랐다. 안기부로 어떤 문건을 보낼 때 그러면 수석 결재 없이 보냅니까? 그러니까 모든 국정원이죠. 예. 그런 것들을 다 부인하고 뭐 그리고 그 학폭의 이제 선생님 네 분이 그동안은 이제 선생님 네 분이 이제 언론에 나와서 이야기했지 않습니까? 당시 이게 학폭 문제 심각했고 하의가 되지 않은 상태에서 2학년 올라와서 문제가 됐고 결국 그래서 특혜성 전학을 가게 된 이 사실을 선생님들이 증언했는데 그 선생님 증언 못 믿겠다. 그러면 부르자 그러니까 당사자격이라서 안 된다 그런 식으로 막 앞뒤가 안 맞는 무슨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뭐 대통령이 뭐 어쨌든 임명하기라고 생각하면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이 청문회 제도를 여야 동수라도 하고 여야 동수에서 이제는 실명 표결을 하는 식으로 적어도 미국 상원 청문회 방식으로 바꿔야 되는 거 아니냐. 최소한의 양심이 있으면 공화당도 민주당 후보 때 찬성이나 반대를 하는 식으로 뭐 하원같이 의석 분포로 하면 그 대통령이 이제 할 일을 못 하니까 5대5 이런 식으로 해서 실명 인준 투표를 하게 해야 그런 식으로 제도 개선을 하지 않으면 지금처럼 15명 그냥 계속 뭐라 그러든 부적격도 다 임명해버리는 이런 게 계속된다면 현재 청문제도는 노무현 대통령의 결단에서 엄청난 발전을 가져왔지만 현재 그 한계를 이동관이 보여주고 있는 거 아니냐 이런 생각이 듭니다.
네, 우리 이민찬 부대변인.
저는 이 고장난 라디오 같은 구간을 계속 반복해서 재생하는 고장난 라디오를 틀어놓은 것 같았어요. 뭐 어떤 입증할 수도 없고 상당히 오랜 준비 기간이 있었지만 입증할 수도 없고 확인되지도 않은 의혹 제기만 계속 털어놓다 보니까 이 국민들께서도 시청자분들도 아, 의혹은 있는데 그러면은 의혹을 제기한 사람이 어느 정도 입증도 해줬으면 좋겠는데 그게 입증이 안 되니까 아, 공허했던 것 같아요. 전 그런 청문회였고 이 뭐 자꾸 언론 장악을 주로 얘기를 했잖아요, 민주당이. 근데 이것도 민주당이 주장을 했기 때문에 신뢰가 가지 않는 겁니다. 민주당 집권 시절에 언론장악 문건을 통해 KBS, MBC 뭐 내쫓고 그 시나리오대로 모든 걸 실행했다는 게 이미 많은 보도를 통해 국민들께서 인지를 하고 있어요. 반면에 이동관 후보자가 언론장악 기술자라는 주장에 대해서는 국민들이 의문을 가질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MB정부 때 언론장악이 됐습니까? 언론장악이 됐다면 그럼 광우병 사태나 이런 게 있었겠습니까? 그러니까 이 말이 맞지 않고 신뢰가 가지가 않는 거예요. 그러면 민주당이 그런 주장을 하려면 주장을 뒷받침할 수 있는 여러 증거를 좀 더 제시를 해줘야 될 텐데 아무 제시가 되지 않는 겁니다. 그러면 국민들은 어떻게 판단을 할까요? 그러면 대통령께서는 그러면 민주당의 일방적인 아무 근거 없는 의혹 제기만 듣고 그 평가를 해야 될까요? 저는 그건 좀 아니라고 보고요. 이번에 이동관 후보자에 대한 공세는 비단 민주당만 했다고 보지 않아요. 이 청문회 과정에서 있었던 여러 이해관계가 있는 매체의 여러 언론 보도에서도 보면 예를 들어서 우리 신림동 살인자 이분 보도를 하면서 이동관 후보자의 얼굴을 뒤에 백으로 넣는 이런 실수를 했지 않습니까? 이게 이런 실수가 반복되다 보니까 실수인지 의도인지 헷갈린다는 말까지 나오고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론에서는 이동관 후보자에 대한 들끓고 있지 않다고 저는 보거든요. 그래서 저는 청문제도 말씀 주셨는데 제가 안타까운 건 민주당이 여당일 때는 그렇게 도덕성 부분은 아예 따로 청문회를 하자는 말을 입에 달고 살았어요. 근데 이제는 기존 청문회에서 안 되니까 교육위에서 학폭 관련해서 청문회를 또 열겠다고 합니다. 확인되지 않은 사실 계속 여론전만 하고 있는 거거든요. 이렇게 하면은 이 인격 모독, 이 집안에 대해서는 어떻게 이거를 향후에 감당을 하시려고 하는 거죠. 저 이런 민주당의 앞뒤 안 맞는 이런 태도 때문에 이 이동관 후보자에 대한 청문회에서도 국민에 대한 지지가 별로 없다. 저는 이렇게 봅니다.
네.